일 화. 목에 칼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말을 참을까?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 꼬였을까? 베른은 머리를 쥐어 뜯고 싶은 심정이었다. 사지가 묶여있는 상태에서는 꿈같은 이야기겠지만. 말할까? 그의 눈동자는 눈앞에 칼잡이를 만난 순간부터 쉼없이 떨렸다. 처음에는 공포로 인해, 이제 와서는 계산으로 인한 움직임이었다. 아니, 말한다고 해도 믿어줄까? 베른은 머리 회전이 빠른 편이었다. 별처럼 많은 가신을 거느린 콜란드 공작이 굳이 그를 콕 집어 이번 일을 맡긴 이유도 바로 그 잔머리 때문이었다. 물론 그 자신의 무력은 일천하였다. 공작이 준 유물급의 마법 목걸이가 아니었다면 이런 위험한 일 따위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것이다. 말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군. 그건 페일청, 그 위험한 남자의 어투가 일변했다. 방금 전까지는 사막의 공기처럼 푸석하던 목소리에 진득한 짜증이 묻어나오기 시작했다. 베른은 저도 모르게 비명 같은 대꾸를 내뱉고 말았다. 그는 잔머리가 좀 있을 뿐 칼잡이 앞에서 뻗대는 배짱은 갖고 있지 않았다. 오히려 담이 작은 편에 속했으면 속했지. 페일청의 까만 눈이 베른을 응시했다. 할 말이 있으면 해보라는 듯한 서늘한 눈초리다. 베른은 직감적으로 깨달았다. 뭐라도 말하지 않으면 죽겠군. 베른의 머리가 그 어느 때보다도 맹렬히 돌아가기 시작했다. 공작님과 피알른 남작의 관계는 어쩌지? 숨겨야 하나? 노예에 대한 이야기는 젠장, 그 돈은 어떻게 둘러대지? 아직 머리 굴릴 여유가 있나? 페일청이 담담하게 말했다. 언제 뽑아들었는지 그의 오른손에는 시퍼렇게 빛나는 칼이 쥐어져 있었다. 칼을 뽑는 소리조차도 듣지 못했기에 베른은 심장이 떨어질 것처럼 놀랐다. 자, 잠깐, 사실대로 말하겠네. 기다려. 늦었다. 페일청의 칼날이 하늘을 향했다. 이제 곧장 그의 목으로 떨어질 것이 분명했다. 그럼 이만. 베른은 일순간 모든 것을 잊었다. 자기 목에 걸려있는 목걸이로 순식간에 공작에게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도, 또한 이 목걸이가 평범한 칼질쯤은 몇 번이고 막아낼 수 있다는 사실도, 그리고 그에게 간곡히 부탁하던 홀란드 공작의 늙은 얼굴도 잊었다. 칼 앞에서는 진실을 말하기 마련이다. 게다가 그 칼을 쥔 놈이 수백 명은 우습게 썰어넘기는 미친놈이라면 더더욱. 아, 씨발, 미안합니다 공작님. 피알른 남작. 공작님도 모두 알고 있어. 페일의 칼날이 베른의 목덜미 근처, 정확히는 손가락 두 마디쯤에서 멈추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눈으로 베른을 쳐다볼 뿐이었다. 할 말이 있으면 마저 해보라는 듯이. 수도의 재판관도 그보다는 덜 위압적이리라는 생각을 하며 베른은 헛기침을 한 번 했다.
피알른 남작은 다른 귀족들의 눈을 피해 돈과 사람을 모으고 있어. 공작님이 분부하신 일이지. 후작파가 그리고 두 왕자가 눈치채지 못한... 아, 진짜야, 진짜라고. 베른은 말을 하다 말고 돼지 멱다는 비명을 질렀다. 페일청의 칼날이 그의 목덜미에 와닿았기 때문이었다. 따끔하고 뜨거운 느낌이 몸서리 치도록 소름 끼쳤다. 베른이 발작적으로 외치자 페일청은 칼날을 조금 떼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거리를 두어서 이제는 손가락 세 마디 정도의 칼날이 있었다. 씨발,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했지! 억울함을 담아 베른이 투덜거렸다. 의자에 묶여있지 않았다면 담배라도 한 대 태웠겠지만 사지가 묶여있는 상태로는 그저 투덜거리는 것이 최선이었다. 하, 페일청, 칼잡이여. 내가 하는 말은 모두 진실이야. 난 사명감이 있는 사람도 돈에 미친놈도 아닐세. 그냥 수도에 작은 저택 하나 마련해서 적당히 예쁜 마누라를 주물럭거리며 살고 싶을... 알았어, 알았어. 중요한 것만 말할게. 투덜거림이 길어지자 페일의 칼날이 다시 그의 목을 향했다. 베른은 당장에 입을 닥치고는 페일이 원하는 말을 주섬주섬 내어놓기 시작했다. 하, 그러니까 의도적인 내분이라는 거지. 피알른 남작에 대한 소문이 이렇게까지 널리 퍼질 이유가 없지 않은가. 공작님도 그렇지. 그분을 따르는 가신이 얼마나 많은데 피알른 남작 하나 대체하지 못할까. 말하겠네. 이 칼 좀 치워주지 않겠나? 라고 베른은 작게 말했다. 물론 페일의 칼날은 요지부동이었다. 자네 말대로 피알른 자작은 외국을 돌며 뇌물을 뿌리고 있지. 노예무역, 그래. 노예무역도 일부분 사실이야. 젊은 남자들을 한 곳으로 안전하게 모으려면 노예 상인을 흉내내는 게 좋으니까. 베른은 잠시 허공을 쳐다보았다. 거짓말을 하려는 것은 아니었다. 그저 이제껏 헤아려볼 생각을 하지 못했던 공작의 심중을 몇 마디 말로 설명하고자 노력할 뿐이었다. 공작님은 이 나라를 완전히 뒤집어 엎으려는 계획이시라네. 늙은 왕도 그놈의 두 왕자도 후작도 모두 갈아치우려는 계획이시지. 홀란드 공작이 무엇이 아쉬워서. 베른은 생전 처음으로 외국인을 보는 듯한 얼굴로 페일을 쳐다보았다. 그리고는 이내 표정을 풀고 피식 웃었다. 아, 자네는 모르겠구만. 공녀님 이야기 말이야. 공녀? 홀란드 공작의 딸? 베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는 그 자신도 입에 담기 혐오스럽다는 듯 잔뜩 표정을 구기고는 침을 뱉듯이 말했다. 그 두 쓰레기 같은 왕자가 공녀님께 한 짓 말이야. 페일의 냉막한 얼굴에 미약한 호기심이 떠올랐다. 굉장히 드문 일이었다. 궁금하지 않... 아, 씨발 말할게 그만! 능글맞게 웃으려던 베른은 곧장 목을 파고드는 칼날에 다시 한번 비명을 질러야 했다. 베른의 장난질을 감지한 페일이 슬쩍 칼날을 옮겼기 때문이었다.
그, 그럼 부탁 하나 해도 되겠나? 뭔데? 오른팔만 좀 풀어주고 담배 하나 있으면 주게. 아, 그리고 물도 좀. 페일의 얼굴이 미미하게 찌푸려졌다. 하지만 베른의 부탁은 들어주지 못할 것이 아니었다. 게다가 페일은 생각보다 친절한 사람이었다. 상대가 협조적일 경우에는 그 또한 거칠게 나가는 법이 없었다. 물론 칼잡이의 칼을 곧이곧대로 맞아주는 미친놈은 없었기에 그의 친절함을 겪은 사람은 없었지만 말이다. 고맙군. 페일이 아무 말 없이 오른손의 결박을 풀어주고 자기 배낭에서 물과 담배를 꺼내 가져다 주자 오히려 놀란 것은 베른이었다. 손가락 몇 개 잘릴 각오로 한 부탁이었는데 하하. 원한다면 잘라주지. 몇 개? 노, 농담일세. <laughs> 본전도 못 찾은 베른. 그는 피곤하고 또한 멋쩍은 얼굴로 담배를 물었다. 한 손이 여전히 묶인 그를 대신해 페일이 불을 가져다 대주었다. 하... 한숨과 같은 담배 연기를 뱉으며 베른은 허공을 쳐다보았다. 페일도 그 옆에서 담배를 하나 피울까 고민하다가 담배갑을 잡아 가방 깊숙이 밀어넣었다. 피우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였다. 유세트 공녀님이었지. 홀란드 공작님의 딸 말이야. 아름다운 분이셨어. 친절하기도 하셨고. 뭐 부잣집 따님이 다 그렇지만 약간 제멋대로인 구석도 있었지. 하기야 아빠가 공작인데 그럴 법도 해. 베른의 시선이 허공을, 정확히는 먼 과거를 향했다. 지나버린 시간의 일부가 베른의 입술 사이에서 생명을 얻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조금 옛날 이야기야. 아직 이 나라가 이렇게 개판이 아니었을 때의 이야기. 왕은 아직 노망이 나지 않았고 후작은 덜 여물었으며 공작님께서는 행복하셨던 때. 칼잡이와 인질 사이에 어울리지 않는 옛 이야기의 첫 문장이었다.